16, 17, 18, 19. 100팩 가자! 으썸하게 한 판 해야죠. 일단은 100팩 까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번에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좀 그렇지만
소용없어. 모두 헛된 노력일 뿐.
지금 50팩 깠거든요?
겁먹을 거 없어. 그냥 이야기일 뿐이야.
껐다 켜보자고요? 50팩 깠는데 하나 나왔어. 그것도 마나스톰. 아, 내 7만원. 아니야, 오늘은 안 그럴 거야. 갑니다! 아, 뭐 처음은 뭐 이렇지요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서리광선? 아, 아니야. 다시, 다시. 가자! 아니, 희귀가 3개 나왔네? 아, 이게 그런 거, 이게 그거네. 이게 그거네. 턴마다 계속 1, 2 늘어나는 거 그건가 보네. 어허. 다시, 다시, 다시. 갑니다! 아, 전설 좀 나와라. 오! 전설! 세 팩 만에 나왔어. 수정 껍질. 이거 좋은 거예요? 님들아, 이거 좋은 건가요? 아이. 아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아, 자, 한 5개만 나왔으면 좋겠다. 어? 특급 카드다. 아, 히오스 뒷면으로 해야 된다고요? 아이, 참. 이렇게 하면 되나? 자, 히오스 트레일러 틀어놓고 갑니다! 아, 특급 나왔다, 그래도. 간다! 아, 안 나오잖아요. 히오스 뒷면에 히오스 트레일러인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특급 나쁘지 않아.
아, 뭔가 느낌이 쎄한데? 아, 이게 뭔가 기대를 하니까 안 나오는 것 같아. 그냥 이거 무심하게 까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. 어차피 안 나올 거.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 안 나와. 안 나온다고! 아, 진짜 안 나오네? 특급 카드. 아니, 황금 일반 카드 필요 없고. 아, 저번에 70팩에 이전설 나와가지고 너무 슬펐는데 이번에도 그러는 거 아니야?
소용없어. 모두 헛된 노력일 뿐.
지금 50팩 같거든요? 제발요. 아, 히오스 디면은 못 쓰겠어. 이게 히오스 디면은 못 쓰겠어요. 그래, 하카르. 이 하카르의 기운을 받자. 오, 특급 카드. 왜 안 나올까요? 하카르님! 오! 나왔어! 나왔다! 하카르님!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지금 30팩 갔는데 2개 나왔어요. 아, 히오스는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히오스가 섭정을 하는 거야. 너 때문에 전설이 안 나오잖아.
그게 왜 나 때문이야?
이게 섭종한 게 까불어? 인사이동한 것뿐이야. 곧 돌아오실 거라고. 뭐? 바보야. 인사이동이 아니라 섭종이겠지. <clears throat> 그쵸, 아직 안 했죠? 희귀 카드, 특급 카드.
안 나와요. 아, 하카르님 다 한 것 같아. 라줄의 보석 이걸로 합시다. 우리 라줄님도 나왔으니까 라줄님의 기운을 이어받아서 가자! 히오스랑 카라잔이요? 그러게, 나 카라잔 있나? 과연 라줄님은 얼마나 해주실까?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내가 기대했던 건 이게 아니라고! 특급카드. 희귀카드. 아니, 50팩 같잖아! 특급카드. 간다! 전설카드! 붐이네. 오! 아. 아까 그거 있지 않았어요? 아까 그 뭐지? 아까 그 상대편에게 폭탄 주는 거 있지 않았어요? 이거 그거랑 같이 쓰는 거네. 아, 폭탄전사네, 폭탄전사. 그 아까 그 무기랑 같이 쓰는 거네. 좋네. 아, 1tier예요? 아, 나도 폭탄전사나 할까? 가자. 특급까지 2개 나왔어. 우와, 33 무효해? 난 그냥 흑우가 된 건가? 나오세요, 나오세요. 와, 전설카드! 우와.
이거 멀록술사용이네. 아, 이걸로 재밌는 거 만들 수 있겠다. 저 지금 전설 4개 나왔죠? 아, 3개? 4개? 4개 맞나? 3개인가? 나 3개 나왔어요? 4개 나왔어요? 4개 나왔죠? 아, 기억이 안 나. 3개 나왔어요? 나 3개밖에 안 나왔다고? 그 붐하고 라주라고. 아니야, 나 4개 나오지 않았나? 칼이랑 라줄이랑 붐이랑 붐 나왔잖아요. 붐. 폭탄강 붐 나왔고, 그 다음에 멀록 나왔고. 나 4개 아닌가? 아, 몰라. 일단 다 까봅시다. 붐이랑 칼이랑 라줄이랑 3개밖에 없다고 나? 나 망했다고? 나 망했어요? 이제 80에 까가는데? 아니, 황금 전설 나오지. 가자! 아, 몰라. 막가. 안 되겠어요. 이제 20팩 남았는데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오버워치 뒷면 갑니다. 오버워치 음악 틉니다. 간다! 아니야. <laughs> 아니, 나 이렇게 안 나올 줄은 몰랐네. 와, 황금 특급 카드! 나쁘지 않네. 가자! 아니야, 이건 꿈일 거야. 난 이렇게 흑우가 되는 건가?
특급 카드! 아, 특급은 잘 나온다. 오, 이것도 나쁘지 않다. 속공까지 있어. 아니, 흑우라뇨. 난 흑우가 아니야. 아, 그러지 마요. 나올 거야! 나올 거야! 안 돼. 이럴 순 없어. 아, 나올 때 됐는데. 오! 나왔다! 나왔다! 카드가! 와, 두 배로 소환한다고? 특급 카드. 황금전설 주세요! 황금전설 주세요! 망했어. 안 나와요. 아, 망했네. 안녕히 가세요. <laughs> 안 나왔어. 자, 봅시다. 전설 나 몇 개 나왔지, 그러면? 나 전설 몇 개 나왔어요? 전설. 수정 껍질 얻었고요. 그 다음에, 아, 이거 아니. 카드가 2개, 라줄 3개, 칼 지느러미 4개, 폭탄 강품 5개. 어? 어? 이거 뭐야? 2개나 줬다고? 황금전설. 나 왜 황전 2개예요?
<laughs> 나 왜 황전 두 개야? 하나 주는 거 아니었나? 보자. 어둠의반격, 예구, 황전. 예전에 제가 초 뽑았다고요? 제가 초를 뽑았어요. 황금전설로? 아, 그래요? 아, 그때 이 황금전설이 나왔다고? 나 왜 기억이 없지? 그리고 이거는 예구했다고 준 거고, 그러면은 결국에는 나온 건 5개밖에 없네? Backpack에 5개면은 평탄가요? 아, 나 슬퍼질라 그러네 갑자기.